안녕하세요. 공부해서 남에게 지식을 기부하는 공남기티비입니다. 여러분, 영어 공부 열심히 하고 계신가요? 현 시대에 대학 입시에서부터 취업 또는 승진시험에 이르기까지 영어 능력이라는 부분이 개인의 역량에서 굉장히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따라서 영어 공부를 열심히들 하시는데요. 어떠신가요? 시간을 투자하고 노력하는 만큼 영어 실력이 향상되는 것을 느끼고 계시나요? 아니면 영어 공부를 해보고 싶은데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라서 시작조차 못하거나 아니면 시작은 했으나 조금 해보고 포기하셨나요? 오늘은 영어를 공부함에 있어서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필수적인 한국어와 영어의 차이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요. 영어뿐만 아니라 다른 언어를 배울 때 가장 먼저 선행되어야 할 부분이 바로 모국어와 학습하고자 하는 외국어의 차이를 명확하게 이해하는 것입니다. 감히 말씀드리자면 오늘 한국어와 영어의 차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잘 이해하신다면 영어가 얼마나 단순하고 쉬운 언어인지 뼈저리게 느끼실 겁니다. 자, 그럼 영어 학습의 기본이자 필수 지식인 영어와 한국어의 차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한국어와 영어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언어의 모양이나 형태, 발음 등 다른 게 너무 많은데 고민할 게 뭐가 있어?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언어학적인 관점에서 생각해 보면 흔히들 영어는 한국어랑 어순이 틀리다라고들 알고 계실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어순이란 문장을 구성하는 문장 성분인 은는 이가로 해석되는 주어, 한다로 해석되는 동사인 서술어, 을, 를로 해석되는 목적어 등이 어떤 순서로 배열되는지를 말하는 겁니다. 그럼 생각해 볼까요? 한국어는 어순이 어떻게 될까요? 예를 들어서 사랑하는 이성에게 고백을 하는 상황이라고 가정해 볼게요. 뭐라고 얘기하시나요? 나는 너를 사랑한다 정도로 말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은는이가 붙는 나는 주어가 되고요. 을, 를이 붙는 너가 목적어가 되고 뭐뭐 한다로 끝나는 사랑한다가 동사인 서술어가 됩니다. 다시 말해 이 문장에서 한국어의 어순은 주어, 목적어, 동사가 되겠네요. 맞나요? 그럼 한국어로 고백할 때 너를 사랑한다, 내가 라고 말하면 안 되나요? 의미 전달에 있어선 아무 문제가 없죠. 심지어 조금 더 로맨틱하게 들릴 수도 있겠네요. 그럼 이 문장의 경우는 어순이 어떻게 되나요? 을, 를이 붙는 너가 목적어, 뭐뭐 한다로 끝나는 사랑한다가 동사, 은는이가가 붙는 나는 주어, 즉 목적어, 동사, 주어의 어순이 됩니다.
한 번 더 해볼까요? 경상도 사투리로 고백을 할 때 어떻게 말하나요? 예전에 뭐 개그 프로그램에서 경상도는 사랑 고백할 때 내 알을 놔도, 전라도는 후끈 달아오르는구먼 이렇게 한다고 재밌게 표현했던 게 기억나는데요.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경상도 사투리 원어민으로서 저는 이렇게 말해요. 사랑한다. 내가 니를. 강렬하게 의미 전달이 되지 않나요? 이 경우에는 어순이 동사, 주어, 목적어가 됩니다. 다시 말하면 한국어는 절대적인 어순이라는 게 존재한다고 보기 힘듭니다. 결국 한국어는 뒤에 붙는 조사, 즉 주격조사인 은는 이가가 붙으면 어디에 위치하던 주어가 되고요. 목적격 조사인 을, 를이 붙으면 목적어가 되고 뭐뭐 한다로 끝나는 동사는 서술어가 됩니다. 그래서 언어학적으로 한국어는 조사어라고 정의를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영어는 어떨까요? 영어는 바로 위치어라고 합니다. 문장 성분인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의 위치가 절대적으로 정해져 있고 그 위치에 맞게 조사를 붙여주면 됩니다. 그리고 문장 성분의 위치를 나타내는 것이 바로 문장의 형식이라고 하는 겁니다. 영어 문법 공부할 때 문장의 오형식 열심히 외우셨죠? 영어는 문장 성분의 위치를 어기면 틀린 문장, 즉 비문이 됩니다. 그러면 다시 문장의 오형식이 어떻게 되나요? 기억하시죠? 일 형식은 주어, 동사, 이 형식은 주어, 동사, 주격, 보어, 삼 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사 형식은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오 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다들 알고 계시죠? 물론 영어의 각 문장은 동사가 가지는 성질에 따라서 다섯 가지의 형식을 가지게 되고 각 문장 형식에 대한 구체적인 학습이 필요하겠지만 간단히 보면 결국 주어 다음 동사, 그 다음 목적어의 기본 틀을 가지게 됩니다. 더 쉽게 생각하면 동사를 기준으로 동사 앞에는 주어, 동사 뒤에는 목적어나 보어 등의 문장 성분이 오기 때문에 은는이가 한다, 을, 를의 어순이 기본적으로 영어의 어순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예를 들어볼까요? 영어 원어민들은 사랑을 고백할 때 어떻게 말할까요? I love you 라고 하겠죠. 이 문장에서 동사는 사랑한다인 love이고요. 동사 앞에 I가 은는이가가 붙는 주어가 됩니다. 동사 뒤에 you가 을를이 붙게 되는 목적어가 되고요.
한국어로 번역을 하게 되면 나는 사랑한다 너를, 바로 영어의 삼형식 문장이 됩니다. 그래서 영어에서는 은는이가 한다 을를 기본 틀을 기억하고 계시면 쉽습니다. 그럼 한국어처럼 나는 너를 사랑한다의 어순으로 영문장을 I you love라고 쓰면 맞나요? 절대 안 되죠. 틀린 비문이 됩니다. 그러면 경상도 사나이처럼 사랑한다 내가 니를처럼 love I you 라고 쓰면 사랑해라 I you를 아니고요. 완전 틀린 비문입니다. 한국어처럼 너를 사랑한다 내가 를 영어로 쓰면 어떤가요? You love me가 될 겁니다. 비문인가요? 이 경우는 문장의 어순은 정확하게 맞는 정문입니다. 하지만 뜻이 너는 사랑한다 나를인 원래 의미와는 정반대의 뜻이 되어버립니다. 이런 경우는 고백이 아니라 가스라이팅이 되는 거죠. 문제가 심각해지겠죠. 다시 정리하면 영어는 문장 성분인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의 위치가 정해져 있고 그 위치를 지키지 않으면 틀린 문장이 됩니다. 결국 다른 어휘를 사용하지 않는 이상 영어권 사람들은 사랑을 고백할 때 I love you 라고 밖에 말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영어는 세상에서 가장 단순한 구조의 언어인 겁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국어와 영어의 근본적인 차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영어가 왜 단순한 구조의 언어인지 이해하시겠죠? 한국어는 조사어, 영어는 위치어. 이 개념을 가지고 있으면 영어 학습이 굉장히 쉽게 느껴지실 겁니다. 먼저 영어의 어순인 문장 형식을 기억해 주시고요. 영문장을 한국어로 번역할 때 각 문장 성분의 의미 단위를 파악해서 적절한 조사, 주어는 은는이가, 동사는 한다, 목적어는 을를만 붙여주시면 영어는 끝입니다. 간단하죠? 이제 여러분에게 필요한 능력은 영어 문장에서 어디가 주어, 어디가 동사, 어디가 목적어, 어디가 보어, 어디가 수식어인지 문장 성분을 파악하는 능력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영어 문장에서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그리고 수식어까지 문장 성분을 파악하는 문장의 구조 분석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고 앞으로도 계속 영어 학습에 도움을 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주변 분들에게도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의 영어 학습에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공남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